청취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기독교 신앙의 가장 근본적인 기둥이자 어쩌면 가장 난해한 개념, 바로 삼위일체의 교리에 대해 깊이 한번 파고들어 보려고 해요.
네.
많은 분들이 이걸 뭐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은 일이다 같은 약간 신학적 수수께끼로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그렇죠.
사실 이 교리는 기독교의 예배, 찬송, 신학, 그리고 신자들의 삶 전체를 구조화하는 일종의 운영체제, 오에스와도 같거든요.
네, 맞아요.
단순히 머리로 이해하는 공식이 아니라 신앙의 심장이라는 거죠.
맞습니다. 신학자 헤르만 바빙크는 삼위일체 교리 안에서 인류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모든 계시의 심장이 뛴다고 말하기도 했죠.
오늘 저희가 살펴볼 자료는 마이클 호튼의 조직신학 서적 중 이 주제를 다룬 챕터인데요. 저희 목표는 이거예요. 이 복잡해 보이는 교리가 성경에서 어떻게 싹을 틔웠는지, 그리고 역사 속에서 수많은 반론과 이단에 맞서서 얼마나 치열하게 다듬어졌는지, 또 오늘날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를 던지는지 그 흐름을 명확하게 짚어드리는 겁니다.
네. 아. 그러니까 오직 한 분의 신만을 믿었던 유대인들이 어떻게 예수와 성령을 똑같이 하나님으로 예배하게 되었을까?
바로 그 지점이죠. 이 거대한 신앙의 전환, 그 불가사의한 여정의 핵심으로 지금부터 함께 들어가 보시죠.
좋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가장 근본적인 질문부터 좀 풀어보죠. 초기 기독교인들은 오직 한 분이신 하나님, 즉 야훼를 믿는 독실한 유대인들이었잖아요.
네, 그렇죠.
그럼 어느 날 갑자기 목수였던 예수, 그리고 눈에 보이지 않는 성령을 하나님이라고 부르기 시작한단 말이죠. 이건 그들의 세계관을 뿌리부터 뒤흔드는 어찌 보면 신성 모독에 가까운 일이었을 텐데요.
음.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던 걸까요?
정말 중요한 지적이에요. 핵심은 그들이 유일신 신앙을 버린 게 아니라는 겁니다.
아, 버린 게 아니다.
네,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행하신 전례 없는 새로운 열을 경험하고 나서 자신들의 성경, 즉 구약 전체를 다시 읽게 된 거죠.
다시요?
아, 우리가 놓치고 있던 부분이 있었구나 하고요. 사실 구약에서도 하나님의 단일성 속에 어떤 음, 복수성이 있다는 암시들이 이미 있었어요.
구약에도요?
네. 예를 들어 여호와의 사자는 하나님과 분명히 구별되는 존재로 나타나는데 어떤 장면에서는 또 하나님 자신과 동일시돼요. 굉장히 신비로운 존재죠.
그러니까 완전히 새로운 개념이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게 아니라 구약에 이미 있던 씨앗들을 예수라는 새로운 빛을 통해 발견하게 된 거군요.
정확합니다.
그럼 신약으로 넘어오면서는 이 개념이 훨씬 더 구체화되겠네요?
맞아요. 신약에서는 뭐 교리적인 설명보다는 초기 교회의 예배와 신앙 실천 속에서 아주 자연스럽게 드러나요.
예배 속에서요?
네.
가장 상징적인 장면이 바로 예수님의 세례 장면이죠. 아들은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시고 아버지는 하늘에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라고 선포하시고 성령은 비둘기 형상으로 그 위에 임하죠.
그러네요. 마치 한 편의 연극에서 세 배우가 동시에 무대에 등장해서 각자 다른 대사를 하지만 결국 하나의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장면 같아요.
어, 정확한 비유예요.
이 장면 하나만으로도 왜 교회가 하나이면서 셋이라는 주제로 고민할 수밖에 없었는지 직관적으로 와닿네요.
네. <laughs> 그리고 이런 모습은 초기 교회의 기도나 축복 기도문에서도 그대로 나타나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고 명령하시거든요.
아, 맞아요.
여기서 이름들, 복수형이 아니라 이름, 단수형을 쓰신 것도 의미심장하죠.
그렇군요.
사도 바울도 편지 끝에 항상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라고 축복하고요.
네네.
이건 이미 초기 교회가 삼위 하나님을 예배의 동등한 대상으로 고백하고 있었다는 강력한 증거예요.
알겠습니다. 교회가 그렇게 고백했다는 건 알겠는데 예수님 본인이 직접 내가 바로 구약의 그 하나님이다라고 주장하신 적이 있나요? 그게 아니라면 후대의 해석이 너무 과감하게 들어간 건 아닐까요?
아주 날카로운 질문인데요. 바로 그 점이 결정적이었습니다.
아, 그랬나요?
예수님은 직접적으로 내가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시진 않았지만 그보다 더 충격적인 방식으로 자신을 드러내셨어요. 요한복음을 보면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처럼 나는 이다, 즉 I am 이라는 표현을 반복해서 사용하세요.
네네.
이게 왜 중요하냐면 I am은 구약에서 하나님이 모세에게 자신의 이름을 밝히실 때 사용한 바로 그 신성한 표현이거든요.
아,
사실상 내가 바로 너희가 섬겨온 그다 라고 선언하신 거죠.
와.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 격분해서 예수를 돌로 치려 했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었어요. 신성 모독이라고 생각한 거죠.
그렇군요. 성령님에 대해서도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아요. 많은 사람들이 성령을 그냥 신비한 힘이나 에너지, 뭐 영향력 정도로 생각하기 쉬운데 성경에서는 인격체로 묘사되나요?
네, 명확한 인격체이자 하나님으로 증언돼요. 사도행전 오 장을 보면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가 헌금을 일부 감추고 전부인 것처럼 속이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네, 알죠.
그때 베드로가 이렇게 말합니다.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였느냐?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오 하나님께로다.
아, 성령을 속인 게 곧 하나님께 거짓말한 것이다?
네, 동일시하는 거죠. 성령은 창조하고 말씀하시고 우리를 위해 탄식하며 기도하시는 명확한 의지와 감정을 가진 인격적인 주체예요.
그렇군요.
신학자 고든 피의 지적처럼 초기 기독교인들에게 삼위일체는 머리로 분석하는 교리가 아니라 성령의 임재를 통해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고백하며 온몸으로 경험하는 실제였던 셈이죠.
자, 여기서부터 정말 흥미로워지는 지점입니다.
이렇게 성경과 예배 속에 녹아있던 살아있는 믿음이 이제는 외부의 도전에 맞서기 위해 정교한 교리로 다듬어져야 하는 시점이 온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당시 지성계를 지배하던 그리스 철학과 정면으로 충돌하게 되죠. 이건 마치 네모난 블럭을 동그란 구멍에 억지로 끼워 넣으려는 시도 같았을 것 같은데요.
맞아요. 플라톤이나 아리스토텔레스 철학의 기본 전제는 하나, the one이 여럿, the many보다 본질적으로 우월하고 완전하다는 거였어요.
하나가 완벽하다.
네, 이들에게 나뉜다거나 여럿이 된다는 건 곧 불완전함, 존재의 타락을 의미했거든요. 이런 사상적 배경에서 완전한 신이 어떻게 하나님이면서 동시에 셋일 수 있느냐는 기독교의 주장은 그야말로 비논리적이고 말도 안 되는 모순처럼 들렸던 거죠.
그런 지적인 압박 때문에 이 모순을 어떻게든 해결해 보겠다는 여러 가지 대안들, 즉 우리가 오늘날 이단이라고 부르는 주장들이 등장했겠군요.
그렇죠. 그 흐름들을 다 알 필요는 없고 크게 세 가지 방향만 기억하시면 이해하기 좋아요.
네.
첫째는 아리우스주의예요. 이들은 좋다, 예수는 위대하다. 하지만 완전한 하나님일 수는 없다. 그는 하나님이 만드신 첫 번째이자 가장 위대한 피조물이다. 라고 주장했어요.
아, 신성을 격하시킨 거네요.
맞아요. 신의 단일성을 지키기 위해서요. 이 논쟁의 중심에 호모시오스와 호모이오시오스라는 두 단어가 있었어요.
잠깐만요. 발음도 비슷한데 그게 무슨 뜻이죠?
호모오시오스는 동일한 본질이라는 뜻이고요.
동일 본질,
호모이오수시오스는 유사한 본질이라는 뜻이에요.
유사 본질.
가운데 모음 이오타 아이 하나 차이죠.
네.
하지만 이 하나의 모음이 모든 걸 갈랐어요. 예수가 하나님과 동일한 본질이냐 아니면 그냥 비슷한 본질이냐를 두고 교회의 운명이 걸렸던 겁니다.
와, 모음 하나 차이로 기독교의 핵심 교리가 갈릴 뻔했다니 정말 신념의 세계는 무섭도록 치열했네요.
그렇죠.
그럼 두 번째 흐름은 뭐였나요?
두 번째는 양태론이에요. 이쪽은 반대로 갔어요. 하나님은 오직 한 인격이다.
한 인격이다.
그런데 구약 시대에는 아버지라는 가면을 쓰고 신약 시대에는 아들이라는 가면을, 교회 시대에는 성령이라는 가면을 쓰고 나타나신 것뿐이다. 라고 주장했죠.
아, 역할만 다른 거다.
네, 한 배우가 연기하는 세 가지 역할이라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종속론은 아들과 성령이 아버지께 존재론적으로 종속된 한 단계 아래의 존재라고 본 거고요.
정말 혼란스러웠겠네요. 한쪽에서는 아들을 피조물이라 하고 다른 쪽에서는 그냥 가면이라고 하니 이런 엄청난 혼란 속에서 교회는 어떻게 하나의 신, 세 인격이라는 이 아슬아슬한 균형점을 찾아낸 건가요?
여기서 사 세기에 카파도키아 교부들이라는 어, 신학계의 어벤져스가 등장하면서 혁명적인 돌파구가 마련돼요.
오, 어벤져스!
이들이 당시 혼용되던 두 개의 그리스어 단어 본질을 의미하는 우시아와 개별적 실체, 즉 인격을 의미하는 히포스타시스를 명확하게 구분해서 사용하기 시작했어요.
용어가 좀 어려운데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그럼요. 이런 비유를 들어보죠. 여기 인간이라는 본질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우시아에 해당해요. 우리 모두가 공유하는 사람다움이죠.
네.
하지만 청취자님 그리고 저는 각자 구별되는 고유한 인격이잖아요.
네.
이게 바로 히포스타시스입니다.
아.
카파도키아 교부들은 이 개념을 하나님께 적용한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의 공유된 신적 본질, 즉 우시아를 가지시지만 세 분의 구별된 인격, 히포스타시스로 존재하신다는 거죠.
와.
이것이 바로 삼위일체 교리의 핵심을 담아낸 역사적인 공식이 된 겁니다.
와. 그럼 이 하나의 본질, 세 인격이라는 공식으로 게임이 끝난 거네요?
<laughs> 그런데 왠지 신학 논쟁은 그렇게 쉽게 끝나지 않을 것 같은데요. 혹시 이 공식을 두고도 지역마다 해석이 달랐다거나 하는 문제는 없었나요?
역시 예리하시네요. 맞아요. 공식 자체에는 합의했지만 그걸 이해하는 출발점이 동방교회와 서방교회 사이에 미묘하게 달랐어요. 아, 강조점이 달랐군요.
네, 강조점의 차이가 있었죠. 동방교회의 카파도키아 교부들은 세 인격에서 출발했어요. 방금 든 비유처럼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라는 세 인격이 인간이라는 하나의 본질을 공유하는 것처럼요.
네.
이 방식은 세 인격의 구별됨과 개별성을 아주 잘 보여주죠. 하지만 자칫하면 그럼 신이 세 명이라는 건가 하는 삼신론의 오해를 낳을 위험이 있었어요.
그렇군요. 세 인격을 강조하다 보면 통일성이 약해 보일 수 있겠네요. 그럼 반대로 서방교회 쪽은 접근법이 좀 달랐겠네요.
네, 서방교회를 대표하는 아우구스티누스는 하나의 본질에서 출발했어요.
하나에서.
네, 그는 인간의 정신이라는 하나가 기억, 지성, 의지라는 세 가지 기능으로 이루어진 것에 비유했죠.
아, 심리적인 비유네요.
그렇죠. 이 방식은 하나님의 통일성을 아주 강력하게 강조할 수 있었어요. 하지만 반대로 세 인격이 마치 한 정신의 세 가지 기능이나 역할처럼 보여서 아까 말한 양태론처럼 보일 위험을 안고 있었죠.
그렇군요.
이렇게 양쪽 모두 나름의 강점과 약점을 가진 채로 천년 넘게 이어져 온 거예요.
와, 잠시 숨 좀 고르죠. 솔직히 이쯤 되면 그냥 믿으면 되지. 이렇게까지 복잡하게 파고들어야 하나 하는 생각이 들 법도 한데요.
<laughs> 그렇죠.
그런데 이 고대의 논쟁이 오늘날 우리에게도 여전히 의미가 있는 건가요? 자료를 보니 이 오래된 줄다리기가 현대 신학에서도 다른 모습으로 반복되고 있다고요.
네, 바로 그 점이 정말 흥미로워요. 계몽주의 시대에 칸트 같은 철학자는 세 인격을 예배하든 열 인격을 예배하든 우리 삶에 실천적으로 무슨 차이가 있냐 면서 삼위일체를 거의 박물관 유물 취급했어요.
아,
그런데 이십 세기에 들어서 이 삼위일체 논의가 극적으로 부활하는데 놀랍게도 고대에 나타났던 그 두 가지 경향성, 즉 하나를 강조하는 서방 교회적 접근과 셋을 강조하는 동방교회적 접근이 현대적으로 재현됩니다.
정말요.
그 두 경향성이 현대 신학에서는 어떻게 나타났나요?
여기서 이십 세기 신학의 두 거장을 주목할 필요가 있어요. 먼저 하나의 통일성을 강조하는 입장은 칼 바르트에게서 나타나요.
칼 바르트?
네. 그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과 통일성을 무엇보다 중요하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인격, person이라는 단어가 현대에는 개별적인 자의식을 가진 존재라는 의미가 강해서 자칫 삼신론적인 오해를 낳을 수 있다고 봤어요.
아,
그래서 인격이라는 말 대신 존재 양태, modes of being이라는 좀 더 조심스러운 표현을 선호했죠. 세 번 반복되는 하나의 신적 자아 같은 식으로요.
하나의 통일성을 깨뜨릴 수 있는 아주 작은 가능성조차 차단하려고 했던 거군요. 그래서 비평가들에게 양태론에 가깝다는 지적을 받기도 했고요.
맞습니다.
그럼 반대편, 즉 여럿을 강조하는 입장은 어땠나요?
그 대표 주자가 바로 유르겐 몰트만이에요. 그는 바르트와 정반대 방향으로 갔어요. 사회적 삼위일체론을 주장했죠.
사회적 삼위일체론이요?
네. 그는 전통적인 유일신론, 즉 하나의 신사상이 역사적으로 왕이나 독재자 한 사람에게 모든 권력이 집중되는 군주제나 독재를 정당화하는 정치적 이데올로기로 사용되었다고 날카롭게 비판했어요.
와, 신학이 정치 비판까지 연결되네요.
그렇죠. 그래서 삼위일체를 세 인격이 사랑으로 교제하는 신적 공동체, 커뮤니티로 봐야 한다고 주장했죠.
흥미롭네요. 결국 현대 신학에서도 고대의 그 줄다리기가 그대로 반복되는 셈이군요.
네.
바르트는 하나라는 극으로 줄을 당기면서 혹시 모를 삼신론의 위험을 원천 차단하려 했고, 몰트만은 반대로 셋이라는 극으로 줄을 당기면서 하나라는 이름 아래 자행될 수 있는 모든 종류의 억압과 독재를 신학적으로 막아서려 한 거네요.
정확합니다.
즉, 삼위일체 논쟁은 단순히 하늘에 있는 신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가 인간 공동체를 어떻게 이해하는지에 대한 가장 근본적인 질문과 맞닿아 있는 거군요.
정확히 보셨어요. 오늘 논의의 핵심이 바로 그거예요. 하나의 본질, 세 인격이라는 이 고전적 공식은 성경의 증언에 충실하면서도 한쪽으로는 한 인격의 다른 모습일 뿐이라는 양태론에 다른 한쪽으로는 세 명의 신이라는 삼신론에 빠지지 않으려는 수백 년에 걸친 절묘한 균형잡기의 결과물이라는 거죠.
네.
결국 신에 대한 우리의 모든 언어는 그 신비를 온전히 담아낼 수 없는 유비, 즉 비유일 수밖에 없다는 겸손한 인정이 필요한 것 같아요.
구약의 희미한 암시에서 시작해서 그리스 철학과의 격렬한 논쟁, 동방과 서방의 긴장 관계를 거쳐 현대의 정치적 해석에 이르기까지 삼위일체를 어떻게 이해하느냐가 신앙과 세계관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분명하게 알 수 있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청취자분들께서 곱씹어 볼 만한 생각거리를 하나 남겨드리면서 마무리하면 좋겠네요.
자료에서 종교개혁 신학의 한 개념을 소개하는데요. 바로 본질적 속성과 인격적 속성의 구분이에요.
아, 네.
본질적 속성, 예를 들어 전능함이나 거룩함 같은 건 세 인격이 모두 공유하지만 인격적 속성은 각 인격만이 고유하게 가진 것이라는 거죠. 예를 들어 성육신하여 인간이 되시는 것은 오직 아들이라는 인격만이 가진 고유한 역할이기에 아버지나 성령이 대신 성육신할 수는 없다는 겁니다.
네, 바로 그 점을 염두에 두고 이 질문을 던져봅니다. 삼위일체의 각 인격이 이처럼 서로 대체 불가능한 고유한 존재라면 오늘날 우리가 효율과 기능, 역할에 따라 사람을 너무나 쉽게 대체 가능한 부품처럼 여기는 현대사회의 경향에 대해 어떤 도전을 줄 수 있을까요?
아,
어쩌면 이 우주의 가장 깊은 실제는 고독한 개인이거나 획일적인 집단이 아니라 서로 다르기에 더 풍성하고 구별되면서도 사랑으로 온전히 하나 된 인격들의 사귐, 그 communion 자체일지도 모릅니다.